뭐 이렇게 흘리고 먹었니 이거. 아유, 참. 어린애도 아니고 이게. 안녕하세요. 저는 유창호입니다. 금요일날에 노래와 춤을 추는 영상을 찍고 지금 이 시간은 토요일날 9시래. <laughs> 토요일날 9월 12일 오전 12시 반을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이 시간에 잠깐 왜 이렇게 켰냐면은 제가 밥을 안 먹고 영상을 찍었거든요. 또 노래와 춤을 하려다 보니까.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또 구독자님들께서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. 또 뭘 먹어야 된다고. 또 그러면서 이종현 구독자님이 꼭 바로 또 먹방 영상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뭐 보는 사람도 없고 또 이렇게 뭘 먹는 것을 또 인증을 좀 해주길 원하시는 것 같아서 그냥 사진으로만 해드릴 수 있는데 또 곧 군대를 가신답니다. 그래가지고 또 군대 잘 다녀오시라고 또 제가 자, 그리고 하여튼 이 음식은 구독자 우리 강진님께서 그 후원해주신 일부를 통해서 이 음식들을 샀어요. 아무래도 밤 12시다 보니까 거의 편의점밖에 열지 않다 보니까 편의점에서 제가 살 수 있는 것들, 그리고 또 근처에 보니까 아이스크림 3개 과자점이 있길래 그래서 거기서 가서도 좀 몇 가지 샀어요. 그나마 좀 편의점 하면 생각나는 것들을 위주로 이렇게 샀어요. 그냥 간단하게 먹는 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이 편의점 음식들이 공감이 가시는지 한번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은 이렇게 1인칭 시점으로 갔다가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왜냐면은 제가 지금 영상이 끝나고, 금요일날 영상이 끝나고 굉장히 <laughs> 굉장히 제가 이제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은 편의점 하면 생각나는 것들이 좀 몇 가지가 있죠. 그래서 편의점 하면 또 샌드위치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마트24에서 산 뉴비 케이준 치킨 햄 샌드위치라고 합니다. 2,400원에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. 햄버거도 그나마 좀 싼 햄버거가 뭐가 있을까 싶어서 햄버거 봤는데 데리버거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 롯데리아 나가는 데리버거. 근데 이게 1,900원. 그래서 저는 다른 것들은 뭐 2,000 몇백 원, 3,000 얼마 하는데 그나마 중에서도 제일 싼 1,900원짜리 데리버거를 샀어요. 좀 그 저렴한 맛이잖아요, 편의점 햄버거가. 근데 저는 이 맛이 좋아가지고 그 햄버거집도 맛있긴 한데 이 저렴한 햄버거 이것도 맛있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이마트24에서 산 고구마 돈가스 김밥. 얘는 2,200원인데 야, 그 돈가스 김밥도 생각보다 좀 비싸거든요. 근데 그냥 꼬마 돈가스도 아니고 고구마 돈가스 김밥. 이거 좀 궁금해서 샀어요. 그리고 역시 또 소세지 아니겠습니까? 미니 비엔나. 이것도 이마트24에 사서 이렇게 샀는데 이게 1 플러스 1로 갔다가 이렇게 팔더라고요. 그래서 샀는데 얘가 요 뒷줄도 이렇게 있잖아요. 하나에 두 줄로 돼가지고 세봅시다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개.
9개, 18개. 하나에 18개 미니 비엔나가. 이거 원래 하나에 3,300원인데 두 개에 3,300원이니까 비엔나 소시지가 이 정도면 뭐 아이스크림 할인 매장 24시간 하는 데 가니까 더위 사냥이 야, 이런 레모네이드 맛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좀 사게 됐어요. 원래 레모네이드 맛을 좋아하진 않는데 신기한 맛을 발견해서 오렌지 이거 주스가 3개에 900원이더라고요. 저렴해서 샀고, 이게 그리고 이거는 저 매운 거 진짜 싫어하잖아요. 근데 제멜 이게 무슨 매운 거 과자인 것 같아요. 매운 과자. 근데 이게 레벨 3이라고 적혀있어요. 이게 진짜 맵게 생기지 않았나요? 뭔가 불닭같이 그런 느낌으로 생기는데 이거 한번 이따 먹어볼게요. 세팅을 좀 맞춰갖고, 아 근데 진짜 이게 웬 밤중에 파티야. 이 파티지 이 정도면. 김밥, 소세지, 햄버거, 샌드위치, 음료수 아주 그냥. 근데 평소에 이렇게 화려하게 먹지도 않는데 이 야밤중에 이렇게 파티를 내네. 파티를. 소세지부터 하나. 아, 우리가 아는 그 소세지 맛. 집에서 먹으니까 역시 좋다. 봐봐, 이 세팅도 이렇게 접시에다 해놓을 수도 있고 다 이렇게 꺼내 먹으니까 얼마나 편해. 근데 뭔가 이렇게 딱 세트 같지 않아요? 김밥과 햄버거 그리고 소세지, 샌드위치, 딱 음료수까지. 이게 진짜 소풍 아닌가? 소풍? 제목이 야밤의 소풍인가? 1분씩 한 정도 데웠는데 많이 데워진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얘는 김밥이 단면이 이렇게 생겼네요. 김밥은 돈가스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 있고 아마 이제 고구마 무스 같은 게 발라져 있는 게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먹어봅시다. 근데 우리가 아는 그 고구마 돈가스? 그거하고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, 그렇게 조합이, 아이고, 그렇게 조합이 뭐 좋다거나 그런 것 같지 않아요. 그냥 돈가스 김밥을 먹는 게 낫지 않았을까? 굳이 고구마 돈가스여야 될까? 하는 생각 좀 들어요. 제가 웬만하면 돈가스 이게 다 후한 점수를 주는데, 글쎄, 잘 모르겠네. 그 후한 점수를 줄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응? 돈가스가 큼지막한 이건 좋다. 근데 뭐 다른 건 많이 안 들어갔네. 바로 또 햄버거 하나 해줘요. 피클이 삐져나왔네, 햄버거에.
야, 햄버거 딱 먹기 좋다, 크기가. 안에는 많은 게 들어있진 않죠? 패티랑, 아니 이걸 뭐라 그래? 막 양상추 이런 건가 보다. 한 입. 아, 맛있다. GS25 건데 괜찮아요. 이렇게 짭짤한 소세지 하나 먹어주고. 데리버거 이렇게 맛있게 먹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야. 아, 근데 목말라. 역시 과일 주스는 델몬트죠. 델몬트 오렌지 드링크. 이 종이팩으로 이렇게 하나 돼 있는 게 900원, 아니, 3개에 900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에 300원짜리잖아요. 그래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다 생각해서 사왔어요. 음료수도 한번 사 먹고 싶어서. 원래는 치킨을 먹으려고 했는데 치킨은 뭐 주문을 해야 되고 막 어플로 주문을 해야지 먹을 수 있더라고요. 편의점에서도 그냥 먹는 게 아니더라고. 그래서 복잡하고 그래서 편의점 음식만 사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샌드위치입니다. 샌드위치. 야, 이름도 어려워. 류빅 케이준 치킨햄. 우선 2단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햄이죠. 얇은 햄. 또 위에는 치킨도 들어있는 건가 그러면? 나는 치킨이 되게 조금 조그맣게 들어있네요. 햄이고 치킨이고 너무 같이 들어있지 않나 싶기도 한데, 은근 잘 어울려요. 근데 아쉬운 건 아무래도 냉장식품으로 들어있는 빵이고 가공된 빵이다 보니까 좀 퍽퍽한 느낌도 있는데 다행히 그냥 일반 식빵은 아닌 것 같아요. 조금 색깔이 그냥 하얀색 식빵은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뭔가 좀 더 건강미를 느끼는 그런 잡곡이나 뭐 이런 그런 걸 더 넣지 않았을까. 아, 잘 먹었다. 좀 후식을 먹어야겠죠? 내가 검색 찬스를 썼는데 이 NAAK 요거 이 친구가 원래 이 브랜드인가 보여요. 그래서 이 스파이시 맛이래요. 그것도 3단계 맛. 근데 하여튼 이게 원래는 되게 우리가 아는 그런 라면땅 같은 그런 과자인가 보더라고요. 나는 생긴 거는 쿠키인 줄 알고 샀더니 무슨 쫄병 스낵이나 무슨 라면땅 같은 거네. 와, 근데 진짜 색깔이 봅시다. 진짜 라면땅 같이 생겼네. 그쵸? 맛을 매울까? 나 매운 거 못 먹는데? 버틸만해, 버틸만해. 좀 매운 걸 아예 못 먹어요. 아, 조금씩 와. 잠깐. 맵기가 다행히 내가 생각했던 맵기보다는 많이 안 맵네요. 덜 매워, 덜 매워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. 그냥 라면 정도, 우리나라. 평균 라면 맵기 정도? 한 신라면? 그 정도? 매워야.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3단계라서 좀 쫄았는데, 먹을만 하네. 그냥 라면 땅인데, 좀 매콤한 정도? 사람들 분명히 이거 먹고 그럴 거야. 이게 뭐 매운 거야 라고 할 거야. 그냥 매콤한 거지 라고 할 거야. 저한테 매워요. 나는 굳이 더 먹고 싶지 않은 맛이에요. 매운데, 근데 우리가 진짜 아는 딱 라면 맛인데? 아, 이걸 먹어본 것 같은데, 이런 맛, 라면 맛을. 좀 향신료의 맛도 좀 나긴 하는데, 끝맛은 일단 그냥 딱 라면 맛. 아, 일단 좀 매콤한 거 먹었으니까 좀 식힙시다. 자, 더위를 식힐 때, 매운 것을 식힐 땐 역시 아이스크림이죠. 그것도 더위를 식히는 거, 더위 사냥. 이번에는 레모네이드 맛입니다. 레모네이드 맛, 이런 게 있었구나. 이거 또 뜯는 방법이 있잖아요. 서로 또 칼 만드는 거. 이거 또 잘하는 사람만 한다고. 이거 많이 안 먹을 것 같으니까 반쪼가리만 좀 먹어봅시다. 자, 색깔은 진짜 노랗네요. 노래. 물기도 이렇게 있고 한번 먹어볼게요. 아우, 혀. 어우, 맛이 강하네. 야, 이거 신 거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하겠다. 난 그 더위사냥 그 커피 맛의 그 달달함이 좋아서 먹는 건데, 그 레모네이드, 우리가 아는 레모네이드 음료를 얼려놓으면 딱 이걸 것 같아.
아, 레모네이드 음료수 먹는 것 같은데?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에 그리고 이 조교님 덕분에 제가 야식으로 정말 오랜만에 야식을 푸짐하게 이렇게 파티를 즐겨봤습니다. 오늘 배부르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많은 분들께서 또 저의 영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좀 영상이 길어졌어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간단한 좀 컷 편집만 좀 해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